안녕하세요. 정요한 목사입니다. 구월 이십일 말씀 묵상 함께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은 주님의 언약궤를 시온 곧 다윗성에서 성전으로 옮기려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이스라엘 자손의 각 가문의 대표인 온 지파의 지도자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자기 앞으로 불러 모았다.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는 일곱째 달 곧 에다님월의 절기에 솔로몬 왕 앞으로 모였다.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모이니 제사장들이 궤를 메어 옮겼다. 주님의 궤와 회막과 장막 안에 있는 거룩한 기구를 모두 옮겨왔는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그것을 날랐다. 솔로몬 왕과 왕 앞에 모인 온 이스라엘 회중이 왕과 함께 궤 앞에서 양과 소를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을 만큼 많이 잡아서 제물로 바쳤다. 제사장들은 주님의 언약궤를 제자리 곧 성전 내실 지성소 안 그룹들의 날개 아래에 가져다가 놓았다. 그룹들이 궤가 놓인 자리에 날개를 펼쳐서 궤와 채를 덮게 하였다. 궤에서 삐죽나온 두 채, 두 개의 채는 길어서 그 끝이 지성소의 정면에 있는 성소에서도 보였다. 그러나 성소 밖에서는 보이지 않았다. 그 채는 오늘날까지 그곳에 그대로 놓여있다. 궤 속에는 호렙에서 모세가 넣어둔 두 개의 돌판 말고는 아무것도 없었다. 이 두 돌판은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뒤에 주님께서 호렙에서 그들과 언약을 세우실 때에 모세가 거기에 넣어둔 것이다. 제사장들이 성소에서 나올 때에 주님의 성전에 구름이 가득 찼다. 주님의 영광이 주님의 성전을 가득 채워서 구름이 자욱하였으므로 제사장들은 서서 이를 볼 수가 없었다. 아멘. 성전이 완공되어지고 이제 성전 안으로 성전의 기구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성전에서 제사가 올려집니다. 이 모든 행위는 솔로몬 왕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들과 함께 하기를 바라는 것이고 하나님의 복을 통하여서 그들이 삶이 풍성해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잘 되기를 바라는 것이고 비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이 그러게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들을 지키고 순행하겠다라는 어떤 다짐 또한 담겨 있어야 합니다. 여기에 두 가지가 존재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순전한 마음이 담겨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실 것에 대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을 이루는 그 계명을 지키는 것에 대한 결단이 담겨 있어야 하는 것이죠. 지난 말씀에서도 저희가 나누었지만 여기에는 겉으로 보여지는 유형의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도 있어야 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내 안에, 내면의 그 마음이 계속해서 바뀌어지지 않도록, 변질되지 않도록 자신을 살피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의 성전에서 제사가 드려지는 것을 보고 그 성전에 구름이 가득 찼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하겠다라는 보여지는 약속인 것이죠. 내가 이제 이곳에 함께하겠다. 처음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성막을 만드시고 그 성막 가운데 함께 하시는 것을 보이셨던 것처럼 이제 이 성전에 함께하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는 눈에 보이는 유형의 성전이 없습니다. 물론 저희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건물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성전이라 부르기도 하지만 구약에서 말하는 이러한 성전은 아니죠. 교회 안에 십자가가 있고 하지만 그것은 후대에 우리가 함께 예배하는 것에 있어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또한 십자가를 우리가 형상화하여 그것을 우상화하는 것 또한 하나님께서는 경계하십니다. 이것은 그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예배하는 것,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에 본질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이끄시기 위해 말씀하신다라는 것. 그 말씀하신 것을 내가 듣고 그 말씀하신 것을 따라 순종하는 것. 여기에 바로 방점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특이한 발언분은 바로 주님의 언약궤가 이제 지성소 안에 놓여지는데 그 언약궤 안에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언약 율법, 율법이 담긴 십 개의 돌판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두 돌판만이 언약궤 안에 놓여 있다라는 것. 이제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지켜내는 백성들, 이것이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 거하는 가장 중요한, 아니 어쩌면 유일한 팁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눈에 보이는 유형의 성전, 그곳에 가면 하나님이 그곳에서 복을 주시겠다, 이게 아니죠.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의 신앙의 모습은 내가 어디를 가든지 그곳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무엇으로 가능합니까? 바로 우리에게 말씀하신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신뢰하고 그 말씀을 따라 내 삶을 살아내는 순종에서 나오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까? 그 말씀을 내 삶의 중심으로 삼고 그 말씀에 따라 내 삶의 방향을 결정하고 나아가고 있습니까? 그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으로 살아가려 발버둥치고 있습니까? 여러 장애물들이, 순종할 수 없는 상황들이 우리 앞에 놓여지지만 우리가 그것에 순종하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러할 때 하나님은 오늘 솔로몬의 성전에 임재하신 것을 보여주셨듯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어떻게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지 보고 감탄하고 경탄하고 감사하여 예배하는 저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얼마나 기대가 되어집니까? 지금 우리에게 닥쳐있는 여러 문제들이 있지만 그 문제들 너머에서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준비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삶이 있다라는 것. 그 삶을 위해서 하나님이 지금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 여러분, 그것을 믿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두려워하고 염려하기보다는, 걱정하기보다는 하나님의 하실 것을 기대하며 오늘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한 걸음 나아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가 되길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증거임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신뢰하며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어디에 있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을 믿고 들려진 말씀에 기쁨으로 순종하여 하나님의 다스림을 경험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일하시고 우리는 그 일하시는 것을 보며 기뻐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행복한 선한목자교회와 우리 성도들이 이처럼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며 그곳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의 다스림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기도를 드리심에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